안녕 대박이. 오늘 무슨 날이게? 우리 만난 지 이 년 됐어 대박아. 아, 야, 이런 얘기 하니까 왜 이렇게 싫어하지? 어? 형이 징그럽냐? <laughs> 야, 아무튼 그런 날이라고 자식아. 아따. 아, 날씨가 너무 덥다 진짜. 어? 어, 유월 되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. <laughs> 더위 먹었어 우리 대박이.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이 무더운 유월이 찾아왔네요. 이 방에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저랑 대박이랑 이번 여름을 어떻게 버틸지 막막합니다. 진짜 날씨 너무 덥다 대박아. 아, 미쳤다. 그래도 유월은 대박이랑 저한테 정말 뜻깊은 달입니다. 어, 대박이랑 유월부터 지냈고, 그리고 또 제 생일이 있기 때문에 제 생일날 대박이가 저한테 왔습니다. 그래서 아주 뜻깊은 달이죠. 날씨가 이렇게 더워도 유월은 아주 뜻깊은 달이니까 오늘 하루도 대박이랑 아주 행복한 묘생 같이 보내보도록 해야죠. 괜찮은 거지? 음, 대박이 더위 먹었어. <laughs> 음, 이따 맛있는 거 줄게. 기대하세요. 응? 만난 지 이 주년 됐는데 어? 그냥 넘어갈 순 없지? <laughs> 맛있는 거 줄게 형이 이따. 어, 대박이.
못 받았네.
어? 형이 뭐 준비했게? 대박이가 나랑 산지 이 년 됐어 이제.
아, 이 년 됐, 벌써 이 년 됐어?
음, 벌써 이 년 됐어.
어, 우리 대박이. 형이랑 이- 만난 지 이 년 됐네. 우리 착한 대박이.
짜잔. 이거 뭐예요? 우리 이 주년 기념 케이크를 형이 준비했어 대박아. 앞으로도 건강하자고. 응?
우리 착한 대박이 건강해야지. 대박아. 대박아 야옹.
자, 먹기 좋게 잘라서 대박이 환장하죠? 많이 드세요.
잘 먹어요 우리 대박이. 맛있나 보다.
음. 연어 들어있고 막 닭, 닭가슴살 이런 걸로 만든 거라서 이렇게 어.
잘 먹는 거 봐. 대박아 많이 먹어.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자.
많이 드십시오. 자, <laughs> 야, <laughs> 야, 씨, 야, 망가뜨리지 마. 야, 먹지 마. 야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야, 대박아. 이게 대박입니다. 이게 이게 대박이고 이게 저입니다. 네. 제가 이렇게 대박이를 샤워시키고 있는 거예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건들지 마요. <laughs> 저랑 대박이랑 닮았다고? <laughs> 난 돼지 아닌데, 어? <laughs> 대박이와 저랍니다. 아무튼. <laughs> 근데 너만 돼지인데, 그지? 장난감으로 전락하겠구만, 이거. 어. 안 돼! 씨, 먹지 마. 아, 근데 씨, 먹을까봐? 대박이가 조그만 거 먹을 수도 있어서 제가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게? <laughs> 기다려봐, 대박아. 야, 우리 이걸로 어? 이쁜 영상 많이 찍자고. 응? 알았지? <laughs> 대박아. 야, 정체되면 안 돼. 어, 언제나 발전해야 된다고. <laughs> 아, 형이 얘기하고 있는데, 어? 어? 어른이 얘기하고 있는데. 이 자식 봐라. 카메라 테스트 한번 해보자. 이야, 잘 나온다. 참고로 저 이거 아이폰은 촬영용이에요. 촬영용. 저 핸드폰은 안드로이드 씁니다. 예. 안드로이드도 좋고 아이폰도 다 좋습니다. 예. 요즘 핸드폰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치 대박아? 오, 대박이 잘생겼다. 어? <laughs> 아까 이어서 형이 끝까지 얘기해줄게. 자, 정체되면 안 돼. 어? 언제나 이렇게 발전해야 된다고. 우리도 영상 퀄리티를 앞으로 높여야 돼. 어? 알았지? 아, 앞으로도 잘해보자고. 아무 생각 없네 진짜. 이거 대박아. 응? <laughs> 아무튼 이 년 동안 야, 형이 얘기하고 있는데 자식아. 대박아. 응? 고마워. 이 년 동안 진짜 아주 건강하게 어, 잘 자라줘서 진짜 고맙고. 예, 하이파이브. 벌레 잡는 대박이. 형이 대신 죽여줬어. 응? 아, 근데 지금 목이 있네. 아, 씨. 이제 정말 유월 이제 여름이 왔네요. 정말 이제. 어? 아, 나 모기 진짜 싫은데. 어? 대박아, 네가 모기 다 잡아줘라. 어? 알았어? 모기 퇴치의 임무를 너에게 맡기도록 하지. 이 년 동안 아주 어? 영양가 있게 컸어. 그래도 잘 컸어, 이 년 동안. 도움도 되고, 그지? 앞으로도 잘 살자고, 대박아. 고마워.